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큐니페인트 어플을 사용하여 수채화로 그린 것처럼 사진을 수채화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수채화로 만들어주는 어플 중 가장 많이 사용되고 알려진 어플이 바로 큐니페인트 어플입니다. 사진을 수채화로 만들어주는 어플의 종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진을 수채화로 만들기 위해서는 선택의 여지가 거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과물의 퀄리티가 크게 나쁘지 않다는 점과 만들어진 결과물의 가로 해상도가 최대 2048픽셀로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은 결과물을 저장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반면 큐니페인트의 단점은 속도가 많이 느리다는 점과 다른 어플에 비해서 광고가 많다는 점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플이 무료 어플이라는 점을 생각하게 되면 감안해야 할 부분인 듯 싶습니다. 또한 광고 없이 어플을 사용하고 싶다면 데이터와 와이파이를 끈 상태에서 사용하게 되면 광고가 나타나지 않는 상태에서 어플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실행한 후 화면 상단에 위치한 검색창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자판을 사용하여 큐니페인트를 입력한 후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터치하여 줍니다. 큐니페인트 어플이 검색되어 화면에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큐니페인트 어플 목록 우측에 설치 버튼을 터치하여 어플을 설치하여 줍니다. 큐니페인트 어플 설치가 완료되게 되면 조금 전 설치 버튼 위치에 열기 버튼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기 버튼을 터치하여 큐니페인트 어플을 실행하여 주도록 합니다.
어플이 실행되면서 최초 1회에 한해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녹화하도록 허용할지에 관해 물어보는 팝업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항목을 터치합니다. 이어서 기기의 사진 및 미디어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할 것인지 물어보는 팝업 화면이 나타납니다. 허용 항목을 터치합니다. 이렇게 되면 큐니페인트 어플의 메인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수채화 이미지를 만들 사진을 선택하기 위해 갤러리 버튼을 터치합니다. 작업을 수행할 때 사용하는 애플리케이션 팝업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갤러리 항목을 터치합니다. 갤러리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슬라이드쇼 동영상을 만들 사진을 미리 수채화 만들기 앨범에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슬라이드쇼 동영상을 만들 앨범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화면 하단 앨범 항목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앨범 화면에서 화면을 드래그하여 수채화 만들기 앨범을 찾아 터치하여 주었습니다. 수채화 만들기 앨범에 포함되어 있는 사진이 표시되게 됩니다. 수채화로 만들 이미지를 찾아 터치합니다. 화면 비율을 설정하는 화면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이때 화면 비율을 사진의 원본 비율 그대로 사용하려고 한다면 화면 하단 왼쪽에 있는 Max 항목을 찾아 터치하여 줍니다. 화면 비율 설정을 마쳤다면 화면 하단 우측에 있는 V자 체크박스를 터치하여 줍니다. 잠시 기다리게 되면 사진이 수채화 이미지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저장될 이미지의 크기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위치한 점 3개 버튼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해상도 항목을 터치하여 줍니다.
저장될 이미지의 크기를 설정하는 팝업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가장 큰 해상도인 2048 Full HD 항목 왼쪽에 동그란 체크박스를 터치하여 활성화시킨 다음 OK 항목을 터치하여 주도록 합니다. 이미지의 해상도가 변경되어 수채화 이미지 작업이 다시 한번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채화 그림의 느낌을 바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쪽에 동그란 썸네일 형태로 수채화 그리기 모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썸네일 목록을 좌우로 드래그하여 원하는 수채화 느낌을 선택하여 주도록 합니다. 좀 더 다양한 설정을 위해 화면 하단의 메뉴바에서 텍스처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텍스처 항목은 이미지의 테두리에 다양한 액자 효과를 줄 수 있는 항목입니다. 화면 아래에 텍스처 메뉴 항목을 좌우로 드래그하여 원하는 텍스처를 찾아 터치하여 줍니다. 이번에는 이미지에 종이 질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의 메뉴바에서 종이 아이콘을 터치하여 줍니다. 이렇게 하여 나타나는 화면 하단 종이 메뉴 항목을 좌우로 드래그하여 원하는 종이 질감을 찾아 터치하여 주도록 합니다. 색상 필터 메뉴는 만들어진 수채화 이미지의 색감을 좀 더 다양하게 조절해주는 메뉴입니다. 화면 하단의 메뉴바에서 원하는 색상 필터를 터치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색감으로 설정하여 주도록 합니다. 스케치 메뉴는 수채화의 밑그림이 되는 연필 스케치의 농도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화면 하단의 메뉴바에서 원하는 스케치 항목을 터치하여 설정하여 주도록 합니다.
나머지 메뉴들은 수채화 이미지의 밝기와 색감을 보다 정밀하게 설정하여 주는 메뉴입니다. 기존의 사진 등의 색상 보정에 익숙한 분이라면 이 메뉴를 사용하여 좀 더 자신만의 수채화 이미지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모든 보정을 마쳤다면 화면 우측 하단에 저장 버튼을 터치하여 수채화 이미지를 저장하여 주도록 합니다. 이미지 저장을 마친 후 공유 화면이 나타나게 되면 갤러리에 보정한 수채화 이미지가 저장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갤러리로 이동하여 저장한 수채화 이미지를 확인하여 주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큐니페인트 어플을 사용하여 사진을 수채화 이미지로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